자, 이번에는 그 제공된 누에고치 가지고 그 누에고치에서 그 실을 뽑는 과정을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 일반 가스레인지나 그 냄비 이런 뭐 핫플레이트로 뭐 준비하셔도 괜찮고요. 그래서 물을 이렇게 김이 좀 올라오죠. 이렇게 팔팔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끓여줍니다. 그리고 준비해야 될 게, 이건 저희 농장에서 쓰는 그 물레인데, 보통 이렇게 물레를 이용해서도 되고, 그리고 그 문구사에 가면 연 날릴 때 쓰는 그 얼레 있거든요. 그 얼레 그 실을 다 빼버리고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러면 지금 이렇게 물이 여기서 끓고 있는데 누에 고치를 뜯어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물이 뜨거우니까 이렇게 좀 조심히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. 자, 지금 이게 냄비에서 지금 이렇게 물이 이렇게 끓고 있는데, 지금 꼬치를 보시면 꼬치가 어느 정도 좀 가라앉았죠? 이렇게 어느 정도 좀 가라앉았을 때 이 나무젓가락 하나를 준비를 합니다. 이 나무젓가락 하나 가지고 고치와 고치 사이를 이렇게 돌려주게 됩니다. 이렇게 돌려주시고, 돌리신 다음에 위로 쭉 한번 올려보시면 이렇게 실이 계속 쭉 올라오죠? 자, 밑에 따라 올라오는 걸 이렇게 톡톡톡 쳐주면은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시면, 자, 이거 할 때는 실 뽑을 때는 일단 불을 끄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실을 좀 가닥을 좀 잡아서 이렇게 뽑아주신 다음에 이 실을 끊고, 여기 지금 보시면 하나, 둘, 셋, 넷, 한 5가닥 정도는 올라옵니다. 그러면 이거를 물레, 한쪽 물레나 그 학교에서 그 하실 때에는 연 날릴 때 쓰는 얼레나 이걸 이렇게 감아 주셔야 되는데, 한쪽 손은 이렇게 실을 붙잡고 있어야 돼요. 그러면 제 손을 잘 보세요. 두 번째 검지를 이렇게 피시고요. 이거를 V자 모양으로 살짝 구부려 주세요. 그런 다음에 그대로 그 위로 실을 두 번째 마디에 올려두시고 그 다음 실을 감으셔야 돼요. 자, 실 감기는 거 지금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감으시면 되는데, 그 감으실 때 다시 제 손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? 그러면 지금 여러 가닥 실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, 이 여러 가닥 실이 지금 이 손 두 번째 마디를 통하면서 한 가닥으로 뭉쳐져서 감기는 겁니다. 그리고 고치 하나에서 실이 1000m에서 한 1200m 정도 실이 나오는데, 이렇게 해서 실을 다 뽑고 나면 안에는 번데기만 남게 됩니다.
자, 실을 지금 어느 정도 감았는데 지금 보시면 지금 많이 투명해졌죠? 투명해진 거를 제가 한번 볼게요. 투명해진 거 보면 이 안에 번데기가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해서 실이 계속 감기는 겁니다. 실을 다 감고 나면 이렇게 번데기만 볼 수 있거든요. 제가 건져서 한번 관찰을 해볼게요. 자, 요거는 실이 다 풀린 겁니다. 그러면 이렇게 끊어지게 되는데 실이 요거를 이렇게 잘라서 보시면 자, 이것처럼 번데기만 남게 됩니다. 옛날에 먹었던 우리 추억의 번데기가 다 이렇게 해서 나오는 겁니다. 자, 지금 여기 실이 많이 감겨 있는데 이 감긴 실을 자, 비단실 또는 실크라고 보통 이렇게 부릅니다. 그러면 제가 실을 한번 만져볼게요. 이게 굉장히, 굉장히 느낌이 부드럽고, 네, 느낌이 아주, 좋습니다. 그리고 옛날에는 이 실을 가지고, 이 비단실을 가지고 그 베틀에서 그 베를 짜서 그 비단을 만들어서 옷을 해 입었습니다. 그래서 그 누에라는 곤충을 옛날에는 키우면서 그러니까 아주 생활에 아주 밀접하게 관계가 있었습니다.